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종목 강프로가 또 자리 잡아냈습니다. 자리 또 나왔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코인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이거 보기 전에 메탈코인 제가 6월 3일날 이틀 전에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리고 강프로 24시 정보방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여자리에서 들어갔어요. 들어가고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이 중요 자리 이 빨간 선 월봉 저항입니다. 지금 어디까지 갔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정확하게 월봉 저항 터치를 한 모습입니다. 일단 이런 자리에서는 1차 매도가 1차 매도 일단 나갔고, 중요 타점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한지 이런 타점은 저희 강프로 정보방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아주 들어오셔서 많이들 수익을 내고 계세요. 지금 1,000원 480원대에서만 잡아도 지금 30% 가까운 수익이 났습니다. 얼마 만에? 이틀 만에 이렇게 수익을 내드린다는 거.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무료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와서 보세요. 와서 보시고 같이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조금 성장하는 이런 좀 계기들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혼자 하면은 좀 어렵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 전문가들이 있는 거고, 여러분들 다 이제 잘 되기 하기 위해서, 저희 명성을 위해서 무료로 하는 겁니다. 필요 없어요. 돈. 어떤 금전적인 요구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상승 타점 정확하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추가로 이제 일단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겠고, 뭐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이렇게 사 드시고 좋은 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디센트럴랜드로 왔습니다. 디센트럴랜드도 대상승을 한 이후에 주구장창 빠졌죠. 주구장창 빠졌는데 세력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일단 일봉상 볼게요. 일봉상 보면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그냥 계속 빠질 것 같은데, 계속 빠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가면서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일단 일봉도 중요하지만 주봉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주봉상 움직임, 얘네들을 계속 빠졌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다시 이미 움직임을 꺾었어요. 꺾었기 때문에 재차 상승 나올 거 생각해야 된다. 어떻게? 과매수 구간까지 갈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조금 말씀드릴게요. 사실 움직임이 많이 나오지 않았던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라고 감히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강프로가 또 수익 잘 내드릴 수 있도록 제가 타점 공유 이런 거 잘 해드릴 테니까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2번 혹은 강프로 적고 입장해 주시면 타점 잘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자리 1000원 부근이에요. 일단 1000원 부근이 좀 중요한 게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지금 이 자리 557원 여 부근을 일단 체크를 해놨어요. 이 자리가 어디냐면 일단 바닥부터 상승의 힘을 받아준 이 대상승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대상승을 한 자리예요. 이때 막 50원, 80원 이랬던 자리인데 뭐 100원, 뭐 잠깐만, 이 자리가 한 100원, 100원, 90원 이런 자리인데 이런 자리에서 약 20배 가까이 올랐어요. 2060원대까지 올랐으니까 아까 20배 가까이 오른 이후에 한 번 눌린 자리예요. 이렇게 지지를 받아줬던 자리, 정말 의미 있는 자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움직임, 쉽게 볼 수 있는 움직임이 아닙니다. 이렇기 때문에 또 강프로 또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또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또 가져오게 됐다. 지금 그리고 divergence적으로도 봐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이런 움직임에 띄워주고 있습니다. 띄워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수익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올라가면은 이제 올라갈수록 이제 201선 부근 이런 데까지 일단 매수가 잡고 여기서 일단 움직임 보고 제가 타점이 공유가 될 겁니다. 카톡방에 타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자 보셔서 좀 대응이 조금 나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런 자리들은 이전에 이렇게 지지받고 저항받았던, 이렇게 지지받고 이렇게 지지받고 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또 여기 올라가면서 여 자리도 중요 자리예요. 중요 이제 올라가면서 중요 저항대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걸릴 확률 높습니다. 확률 높기 때문에 우리는 오르기 전에 찾아서 올려서 팔자. 세력들도 똑같습니다. 세력들도 이렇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먹은 겁니다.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이제 싸게 사서 세력들은 비싸게 팔아먹었어요. 팔아먹고 나서 주구장창 뺐죠. 주구장창 뺐는데 대상승 이후에 눌림자리, 이 중요 자리를 지켜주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오르기 전에 선점해서 같이 이렇게 좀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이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세력 종목, 작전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 카톡 링크 영상 하단에 있으니까 2번 혹은 강프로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